저 아래서 한 시간을 올라왔어요. 이 능선을 올라왔는데 아직까지 아무것도 안 됩니다. 찬바람은 살살 불어서 눈가죽에 땀방울을 식혀주네요. 이제 이 능선 타고 두 번째 장소로 갑니다. 그런데 시작도 안 했는데 이렇게 끝나는 거 아닌지 모르겠습니다. 한번 기대하고 가요. 여기는 두 번째 장소인데 아무것도 없어요. 밤버섯, 밀버섯도 나는 지역인데 그것도 없습니다. 이렇게 끝나는 건지 아직 시작도 안 했는데 다음 장소로 또 가보려 합니다. 저 아래서 일로 올라온 다음에 다시 이 능선 타고 저 아래 가서 두 번째 봤어요. 다시 일로 와서 이 능선 너머로 세 번째 코스 갑니다. 첫 번째, 두 번째에서 안 나오면 잘 안 가요. 여기는 힘들어서요. 근데 한번 가보겠습니다. 저쪽 능선 타고 이쪽 능선 와서 이렇게 내려왔어요. 바람이 많이 붑니다. 이곳은 금년도 처음 왔는데 아무것도 없어요. 오늘도 다리 운동만 하고 갈 것 같아요. 이제 네 번째 장소로 갑니다. 환경은 너무 좋아요. 그런데 아무것도 안 주네요. 이 세 번째 장소까지 소리가 나오고 네 번째 가는 장소는 잣버섯이 나와요.
저 능선 너머에서 올라와서 다시 능선 타고 네 번째 장소로 갑니다. 저 끝에 있는 산을 넘어가야 돼요. 네 번째 코스에 왔어요. 여기는 멀고 송이도 안 나는 지역이라 마을 사람들이 안 와요. 저는 잡버섯 따러 옵니다. 여기서 밤버섯하고 밀버섯을 상당히 많이 따는 지역인데 안 보여요. 그런데 밤버섯이 이렇게 보입니다. 올해 처음 봤어요. 여기 오는 동안 몇 시간 걸렸어요. 지금까지 다닌 산을 어디에 버섯이 나는지 알기 때문에 거기만 콕콕 찍어 갑니다. 그래서 남보다 좀 빨라요. 또 물 한 모금 안 먹고 갈증 안 느끼고 이렇게 잘 돌아다니고 중간에 쉬는 것도 없어요. 계속 걸어갑니다. 하산해서 집에 가서 물 먹습니다. 올려놓은 약초, 초란, 그 초란 만들어 먹은 걸 말씀드렸듯이 그 초란이 그렇게 효능이 좋아요. 한번 만들어 드세요. 아래 영상이 있을 거예요. 저기서 넘어와서 이 속에 능선 타고 하산해요. 내려가는 것만도 삼십 분 이상 걸립니다. 이 골이 깊어요. 오른쪽이 오늘 데려온 거예요. 이 왼쪽 거는 그저께 뒷산 넘어서 데려온 거고, 버섯을 가지고 오면 바로 다듬어서 뒤쳐요. 그 다음 이렇게 찢어서 물기 빼고 냉장고에 놓습니다. 예전 같으면 이렇게 해가지고 바로 염장을 합니다. 그러면 겨울 내내 먹을 수 있거든요. 지금은 얼마 없어서 그냥 냉장고에 넣고 찌개 끓일 때 활용합니다. 예전 같으면 십 킬로그램 이상을 염장해 놨을 것인데 올해는 너무 귀하네요.